명문고등학교.
네, 아, 그곳에서 투수를
지금 바람도 좀 세게 불고 있어서 투수가 좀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.
네, 바람을 타고 우익수 쪽으로 공을 하나 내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죠. 제 말대로 되는군요.
와,
네, 바람을 타고 우익수 앞으로 안타. 그 이 틈에 네, 3루에 있는 주자 홈을 밟습니다.
이거 좀, 이거, 지금,
자, 네, 타자 주자 1루.
지금, 이거 뭐, 저 포수 봐야 돼요.
<laughs> 이게 뭡니까? 이게 뭡니까?
네네. 지금 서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죠.
<laughs> 네, 자, 2루에서 아, 네, 홈을 이때 네, 밟았어요.
이거 아웃 카운트라도 하나 잡아야 됩니다.
아, 네.
네네. 저쪽 3루, 3루, 3루!
자, 타자 주자 3루에서 또
와, 아, 이러면은 이득이죠.
<laughs> 네, <laughs> 이게 무슨
네. 만루에서 아웃카운트 2개, 점수 2개 교환했습니다.
네. 자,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발야구를 보고 계십니다.
<laughs>
네.
이거 좀 재밌네요.
네, 열심히 뛰어다니네요. <laughs> 네.
방금은 2루 주자의 좀 실책이죠. 본헤드 플레이. 3루 주자가 되게 뭐야 왜 왔어?
네, 아니 뭐. 네.
하고 한번 쳐다보고 다시 귀루하는 동안에 1루 주자는 또 2루 가 있고.
아, 네. 네.
<laughs> 이거 네.
<laughs> 네.
사실 흔히 볼 수 없는 광경입니다.
네. 아니, 사부리그에서는 흔히 보입니다. <laughs> 아니, 자, 농담이고.
저런다고요? <laughs> 아무리 4부 리그라도?
네, 맞습니다.
네.
아, 네, 재밌었습니다.